본상 여자친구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여자친구 축하드립니다. 지난해 시간을 달려서 너 그리고 나로 걸그룹 최다 기록인 총 29관왕을 달성을 했어요.
와, 정말 대단한 분들입니다. 여자친구 여러분, 부럽고 또 닮고 싶은 선배님들이세요.
자, 여러분 가짜 친구라는 말 들어보셨죠? 자, 우리 가짜 친구, 여자친구 수상 소감 들어볼게요.
둘, 셋.
안녕하세요, 여자친구입니다.
네, 우선 작년 신인상에 이어서 올해도 이렇게 큰 상 주신 서울가요대상과 스포츠서울 너무 감사드리고요. 작년 한 해 저희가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아서 행복한 한 해를 보냈는데 2017년에도 좋은 한 해 보낼 수 있도록 좋은 앨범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정말 많은 팬분들께서 같이 즐겨주시는데 너무 감사드리고 끝까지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선 항상 저희 뒤에서 저희를 응원해주시는 저희 버디들 너무 고맙고요. 그리고 소성진 대표님을 비롯한 소스뮤직 임직원 여러분들, 그리고 항상 이쁜 옷 입혀주시는 은하예스님, 신혜 언니, 그리고 쌤시크 식구들, 그리고 항상 좋은 곡 써주시는 이기용 PD님, 또 원정 이사님, 항상 감사하고, 그리고 그리고 준이쌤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항상 저희 응원해주시는 6명의 부모님 너무 감사드려요. 사랑합니다.
우리 멤버들도 사랑해요. 지금까지
여자친구였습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